오늘 시간에 다른 누구보다도 우리 영환 씨가 되게
아, 이 정도면 됐어.
아, 그렇죠.
많이 기대를 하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 옷, 일단 옷부터 어, 야, 예.
어, 어, 이거 안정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예.
엠블럼 키스 한번 해줘야죠. 음.
어,
여기가 이제 삼성이 쓰여진 그 유니폼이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예.
아, 그렇죠. 사실 좋은데.
이 시국에, 예. 그리고 첼시가 이거 달고 나서 살짝 안 좋았었잖아요.
아, 그 풀리식이 잘하고 있으니까 아, 애플이나 약간 요런
음.
어,
미국 기업이 아, 달아주면 또
어, 아, 미국 기업이.
쌉간지다.
야, 애, 근데 애플 들어가면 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
좋겠다.
아니, 이, 그 있잖아요.
네. 사과만?
예, 그것만 박아도.
그렇죠.
그것도 이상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뭐, 네,
그리고 뭐가 됐든 욕고 이거보단 납니다.
아, 최근에 첼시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좋죠.
예.
아우,
램파드 감독 부임 이후에 맨유와의 그 경기만 이상하게 망하고 그 뒤로부터는 정말 맨유와 첼시와는 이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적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그렇죠,
파죽지세더라고요.
네.
예.
이적 시장에서 영입을 못하게 된 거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 어린 선수들을 다 살려내가면서, 그리고 풀리식같이 아, 쟤 뭐야, 쟤 속았네, 사기당했어, <laughs> 이런 선수까지 다 살려내면서 코, 그 조르지니는 오히려 사리 감독 밑에서보다 더 잘하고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어, 날라다니죠.
아우, 죽신이에요.
코바치치도 지금 살아났고 뭐 엄청납니다 지금. 어떤가요 소감이? <laughs> 첼시 팬으로서 소감이 어떻습니까 지금?
아니 무엇보다도 성적보다 일단은 무리뉴 때부터 시작을 해갖고 사리 때까지 첼시의 원래 색깔이 약간 걸레 수비 이런 걸, 예,
네. 음. 음. 아, 파이팅 넘치는 그런 거? 네.
음,
수비적으로 좀 더 유명하고 공격적으로는 약간 좀 재미없는 축구에 가까웠는데 굉장히 역동적이어지면서 어, 일단 축구 자체가 되게 재밌어졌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또 사실 임대 뺑뺑이라고 논란이
음.
김대뺑뺑이.
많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유망주들을 보유를 하고 있지만 그 선수들이 일 군까지 올라온 일은 드물고.
예. 음, 그쵸.
어, 유스, 유스도 챔스, 첼시 팬이신가요?
침투도 계속. 아, 그럼 당연하죠.
그러니까 다 같은 클럽이잖아요.
유스 경기도 보시나요?
예. 그래갖고 그렇게 봤던 이제 친구들이 뭐 메이슨 마운트나 뭐 타미도 이제 유소년 시절 때 많이 봤었고 그랬던 친구들이 이제 일 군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어, 자리를 잡고 뛴다라는 것 자체가
음. 음. 네. 음. 음.
음,
뭔가 벅차오르는 느낌이죠.
어.
예.
야, 굉장히 말이 길었습니다. 어, 네, 자기가 좋아하는 클럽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약간 교장 선생님인 줄 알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첼시에 대한 응원을 알아볼 텐데, 오늘 알아볼 응원가는 첼시의 대표적인 응원가죠. 그래서 Blue is the Colour 라는 노래입니다.
그쵸. 네.
근데 이 저는 이 처음에 봤을 때 컬러 이 스펠링이 잘못 써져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영국 쪽에서는 이렇게 써요.
영국은 이렇게 써요.
네.
미국은 이제
아,
미국은 오알 그냥 오알로 쓰고, 예.
씨오엘오알이고 영국은 이렇게 씁니다.
예.
어, 같은 영어 아니에요?
맞아요.
뭐,
어떤 데는 그냥 컬러 제, 제가 알던 컬러로 나오고 막 이렇게
음.
음, 음, 음.
다르더라고요.
둘 다 맞아요.
음.
네.
어,
근데 택시라는 것도 그 영국에서는 cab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이건 둘 다 맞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cab이라는 표현 거의 안 써요.
캡 모자.
Cab. 맞아요. 그, 그 똑같은 스펠은 아마 똑같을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영국 영국식과
씨에이피.
예, 예,
좀
그러니까 영국식 표현.
예. 다르죠.
좀 다른 게 있다.
어,
예.
아,
조금씩 다른 것들이 있어요.
우리랑 북한도 다른 말 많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같은 언어를 써도 다른 말 많잖아요.
음.
아, 아, 약간 약간 그런 식으로
갑자기? <laughs> 갑자기.
거긴 다 이 한글화 시켜서 이렇게 하니까 어떨 때 보면 그래도 좋아 보이기도 해요.
그쵸, 그쵸. 예.
어, 신선하다 저런 거.
축구도.
예.
<laughs>
구석차기 뭐 이런 거. 어.
별로 없어 보여가지고. <laughs> 아니, 그, 그놈들은 진짜 시기가 지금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 넘어가는데.
자, 이 노래, 어, Blue is the Colour에 대해서 영원 씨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사실 이 노래는 첼시 유니폼 보면은 이 목에도 이렇게 써 있거든요.
네. 음.
Blue is the Colour라고.
음.
네, 그래서 여기에는 Blue is the Colour 써 있고
어,
네.
저 원정 유니폼에는 Football is the Game 이렇게 써 있거든요.
어, 예.
처음에 이제 Blue is the Colour, Football is the Game 요 문장이 나오는데 요거는 푸른색이 제일이고 어, 스포츠 중에 축구가 최고다.
네. 아, 그러니까
네.
음,
블루가 이제 자기 팀.
그쵸.
어, 축구가 최고의 게임인데 그 중에서 <laughs> 우리가 첼시야.
그쵸. 그중에 우리 첼시.
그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뒤에 이제 내용을 보면은 뭐 항상 우리 팬들이 함께 할 거고 뭐 우리는 항상 경기를 가서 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가서 관전을 하고, 예, 그런 식의 이제 가사가 반복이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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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요 노래를 이제 제가 들어봤었는데, 그러니까 다른 노래들은 이제 군가에서 따온 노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네.
그쵸.
약간 박력 있는 느낌인데, 요건 박력 있다기보다 뭔가 약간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
그쵸. 약간 좀, 예, 더
예.
약간 통통 튀는.
예.
예,
민요 같은 느낌도 좀 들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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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예. 동요 같은 느낌 진짜 많이 들어요. 그런 느낌 많이 들어서 되게 신나게 팬들이 즐겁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예, 발랄하게 좀 부를 수 있죠. 다른
네.
그쵸. 예.
노래에 비해서.
이 노래가 이제 생겨난 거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요때 이제 저희가 여러 차례 이제 응원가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요 시기에 이제 각 팀들의 응원가들이 많이 이제 자리를 잡는 그런 시기였었는데 첼시도 당연히 이때 음, 요, 우리도 이제 뭐 하나 만들어야겠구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요 노래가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고, 재밌는 게 칠십이 년도에 첼시가 이제 리그컵 결승에 올라갔었는데 뭐 우승하지는 못했었지만 그때 당시에 요거를 이제 음반으로 취입을 해서 제일 많이 팔렸다 그럽니다.
음,
어, 아, 이걸 파, 팔았나요?
예. 유케이 싱글 차트에 오 위까지 올라갔대요.
네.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어,
런던의 힘이죠.
돈독이 오른 건가?
아이, 그거 돈독이라 그러면 안 되죠.
첼시 돈 많아요. <laughs> 뭐 그때는 없었겠다. 아 근데 첼시
예.
아브라,
자체가 사실 런던에서 제일 부촌에 있는 구단이기 때문에
음. 맞아요. 풀럼 지역에 있는.
아, 그, 아, 그래요?
예, 애초에 그렇게 가난한 구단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역삼, 논현 뭐 이런 제일 금싸라기 땅.
네, 강남 지역이라고 보면 돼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풀럼이랑 첼시랑 같은 지역에 있거든요. 그 두, 그 동네가 제일 부자 동네예요.
맞아요. 런던도 인구도 많잖아요.
음.
그쵸.
예, 그래, 그래갖고 올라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고 좋은 지역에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러니까 로만이 이제 이 팀을 살 때 다른 데도 봤겠지만 아, 그래, 뭐 딴 데 안 된다면 여기가 최고다.
그렇죠.
그렇죠. 뭐든 번화가가 짱이죠.
네.
음, 맞아요.
예.
처음에 이제 맨유 인수하려고 그랬다가 맨유 거부당하고
음, 음.
아, 거부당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로만이 토트넘을 사실 원래 첼시보다 먼저 보고 있었는데 사실상 팀 역사를 좀 바꿔놓은.
음, 음. 신의 한 수였네요.
그쵸.
네. 요 노래를 이제 당시에 이제 유명했던 팀의 이제 핵심 멤버들이 이제 같이 불렀대요. 그래서 피터 오스굿이 이제 제일 유명한데, 피터 오스굿이 이제 그 스탬포드브리지 가면 이제 앞에 동상 이렇게 세워져 있거든요.
네. 네, 동상 있죠.
이게 첼시 팬들에게는 굉장히 추앙받는 레전드인데 사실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역시 별로 활약을 못했습니다.
음.
그게 왜냐하면은 피터 오스굿이 정말 잘하는 선수였어요. 스트라이커로 득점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런 선수였었는데 사생활이 굉장히 화려, 화려했답니다.
네.
네, 사생활이 그렇게 화려했대요.
음.
예.
이쪽 분류는 왜 이렇게 사생활이 다 화려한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운동선수고, 어, 그다음 돈 잘 벌지, 그냥
그쵸. 네.
아,
몸 좋지.
네. 동네도 부촌이고 <laughs>
그럴, 그럴만하다.
예, 그러면 여자들이 진짜 안 따를 수가 없어요, 이게.
네.
저, 저 죄송한데 이 신발 좀 벗어도 될까요?
왜요?
이 발이 안 남, 아, 이게 네, 안 나와요. 발이 여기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 예,
네.
이거 편집 안 되고 들어갑니다. 아, 진짜.
예. 예.
어, 냄새. 이제야 좀 살 것 같네요. 아,
그, 이 피터 오스굿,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이천육 년도에 이제 사망했는데, 그러니까 이분의 유해가 스탬포드브리지 그 셰드엔드 쪽, 그러니까 남쪽 스탠드 쪽 앞에 있는 페널티 스팟에 묻혀 있대요.
네.
어, 어,
어, 우리의 레전드가 이제 여기를 지키는 거야, 막 이런 느낌이겠죠?
어.
네.
그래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램파드 전에 최다 득점자로.
네.
아, 피터 우수 그게 선수 이름이었나요?
네, 사람이. 지금,
아.
뭔 얘기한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 동상 세워져 있다고 그 얘기까지 했잖아요.
사람이 아닌데 여자랑 바람을 피나요?
예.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무슨 뭐 구단주인지 뭐, 어, 뭐식인지 그런, 그런
아, 선수요, 선수.
선수였어요,
분인 줄 알았어요.
선수.
선수였어요.
예.
아.
네, 선수.
근데 이 노래가 아까 잠깐 얘기하다 말았지만 확실히 좀 사람들이 따라 부르기 친근한 그런 멜로디인 게 있어가지고 이 노래는 특이하게 보통 이제 요 시기에 이제 들어왔던 응원가들이 대부분 군가에서 따오거나 아니면 해외에서 들어, 특히 이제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군가들이 들어온 경우가 되게 많이 있었는데 이 노래는 특이하게도 오히려 해외를 역수출하는, 야,
네, 맞아요. 음,
어, 진짜.
네, 그쵸.
이것이 made in 영국이요 하면서 <laughs> 예.
<laughs>
사실 생각해보면 이 블루라는 부분만 이제 바꾸면 될 테니까 상당히 많은 팀이 있네요.
그쵸. 네,
핀란드의 헬싱키, 뭐 캐나다의 밴쿠버, 이 황인범 선수가 뛰고 있는 팀이죠.
네,
네, 노르웨이의 몰데, 여기 솔샤르 팀 그러니까 되게 없어 보인다. 원래는 솔샤르가 이런 평가를 받을 사람이 아닌데 최근에 그 느낌 때문에 되게 없어 보이네요.
아, 진짜 옛날 같았으면은 딱 임팩트 딱 있었는데, 예.
예. 그치, 레전드 막 딱 와 맨유의 동안의 암살자 막 이거였는데 이, 그리고 이 노래가 선거 때도 쓰였다 그러네요.
그쵸. 네.
예, 마가렛 대처가 이제, 예, 철의 여인이라고 불리던, 예, 마가렛 대처가 이제 선거운동 당시에 이 노래를 썼다 그러네요.
어, 아, 사실, 네. 그리고 이제 또 인천 유나이티드가 요거를 개사를 해서 쓴다고.
어, 인천도 역시 파란색이 베이스니까요,
네. 네, 그쵸.
아, 또 이제 저희 피디님 중에 인천 팬 피디님 또 계시잖아요.
색깔이. 네. 아, 저분 굉장히 다각도로 활동하십니다. 제가 볼 때는 그거예요. 홍서범 이후로 최초의 종합예술인 아니겠는가. 예.
랩도 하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네, 노래도 하고 다 해요.
인, 인천 딱 저 약간 무슨 창모인 줄 알았어요.
예. 뭐, 뭐라고요?
창모, 창모.
창모? 창모가 뭐예요?
래퍼, 그,
아, 아, 세대 차이.
아, 모를 수도 있지 않나요? 내가 래퍼 다 알아야 돼?
어쩌다가 <laughs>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이거.
어쩌다가.
말 그냥 막 하는 거죠 뭐.
예. 어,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어, 뭘 그랬다는 거죠? <laughs> 하여튼 첼시의 이 노래가 이렇게까지 많이 쓰인다는 것 자체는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첼시가 잘 되니까 좀 더 가져다 쓰는 것도 있는 것
그쵸. 네.
아, 그쵸.
같아요. 최근에 어떤 유럽 축구의 전반적인 상업화, 세계 축구 전체가 이제 굉장히 상업화됐는데 이거를 앞당긴 흐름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레알 마드리드의 페레스 회장, 페레스 회장이 갈락티코 정책이라는 정책.
네. 아, 네. 갈락티코.
그래서 명언을 남겼죠.
아,
가장 비싼 선수가 사실은 가장 싼 선수다. 이 선수로 인해서 선수가 축구를 통해서 버는 돈이 아니라 얘로 인해서 벌어낸 다른 부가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보여줬고, 갈락티코 정책으로 인해서.
음. 그쵸.
그 명언이 떠오르네요.
네, 뭐요?
뭐, 뭐였지?
음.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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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떠오른다며. <laughs> 떠오르, 떠오른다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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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거 진짜 되, 되게 이거 뭐, 멋있게 나갈 거예요.
네네.
그, 아, 그 명언이 떠오르네요.
네네.
아, 그만, 그만 떠올라.
이거 다 나갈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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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가시죠. 예. 예.
아, 그 명언이 떠오르네요.
아, 네.
이유 없이 비싼 건 있지만, 아니다.
음.
아, 아, 씨. 이게 제대로 했으면 멋있었는데.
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로만이 이제 첼시를 인수한
아, 이유 없이.
음,
것. 이걸 통해서 자본과 상업적인 이득을 통해서 클럽이, 하나의 클럽이 얼마만큼 높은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를 보여준 어, 그런 부분이에요.
그쵸. 예.
그리고 때마침 또 요 딱 맞춰서 모리뉴 감독이 매물로 나오기도 했었고, 그래서 모리뉴와 첼시 이 로만 두 사람이 이뤄낸 그 업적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예. 그쵸.
당시 맨, 예, 맨유
이게 딱 잘 맞았죠.
그거는, 예.
천하였던 것을 그냥 깨부쉈죠, 진짜 이 모리뉴가.
그래서,
그러니까 그 얼마 전에 맨시티와 첼시 경기가 있었어요.
아, 그쵸.
예. <laughs> 램파드 감독이 사실 첼시에서 그렇게 그래 뭐 뉴욕은 갈 수 있죠.
아, 갈 수 있죠.
뉴욕시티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죠.
갈 수 있는데 거기서 그냥 은퇴했으면 좋았을 텐데 막판에 민, <laughs>
그쵸. 맨시티로 굳이 임대를 가서 첼시 상대로
진짜,
맨시티 내려와가지고 예.
골 넣고,
아니, 거의 왜 간 건지 마지막에.
되게 그때 맨시티가 이제 미드필더가 아마 부상이었나 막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한 필요했을 거야, 한 명이.
예, 맞아요. 아,
근데 램파드 정도는 뭐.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약간 위장 계약이기도 했어요.
예.
예, 뉴욕시티로 먼저 계약을 하고 임대로 간 걸로 돼 있는데 실제로는 맨시티에 가기로 이미 돼 있고, 예, 어차피 뉴욕시티는 이제 그 시즌 기간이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계약을 했는데 램파드가 왜 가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임의로. 어. 음. 네.
프리미어리그 전구단 상대 골 기록.
음.
예,
아, 아, 첼시는 못하니까?
그쵸. 첼시 소속으로 있으면 첼시한테 골을 못 넣으니까.
아,
야, 심지어 그것 때문에? 어, 진짜
근데
근데 그
그건가?
골에 넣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골을 넣었잖아요.
어, 왠지 설득력 있어.
그래서 예, 저는 그래서 그게 되게 자극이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왠지 설득력 있는데?
음.
자, 그럼 오늘도, 예, 이제 그거 해봐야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활약해 주셔야 돼. 예, 아, 그럼요.
아, 이거. <laughs>
오늘도 이제, 예, <laughs> Blue is the Colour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이 노래를 배워볼 시간인데, 노래를 이제 부를 때는 어떤 포인트를 좀 주면 좋은지.
이 노래는 그 계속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다른 노래들처럼 막 이렇게 군가 베이스여갖고 전투적이거나 이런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발랄하게 부르면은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
네. 음. 약간 동요 부르듯이.
그쵸, 그쵸. 이 노래만은 특히 조금 더 담백하게 부르는 게 어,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요?
네.
아, 잠깐만, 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거?
이제 약간 날로 먹기로 가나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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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A키나 E키로 진행해서 카포를 이용해서 하면 더 좋은 여러분의 것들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첼시의 대표 응원가 Blue is the Colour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른 팀들의 응원가나 또 어떤 노래가 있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상단에 아마 링크가 뜰 테니까 한 번쯤 눌러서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이 끝이 아닙니다.
네.
아, 저희 다음에 저희가 준비한 그 주제는요, 첼시의 가장 대표적인 미드필더이자 어, 최근에 아주 귀요미로
어, 어.
아, 빼놓을 수 없죠.
<laughs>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은골로 캉테, 예, 캉테 선수에 대한 응원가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많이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위송빠레 응원가 배워보기는 오늘의 축구 채널을 통해서 최초로 공개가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또 인사드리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자, 다음에 또 같이 불러요.
같이 불러요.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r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So cheer us on through the sun and rain, 'cause Chelsea, Chelsea is our name.